엄마야. 컷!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Nice! Easy easy. 어, 뭐하세요?
두 번째 라운드.
일단 얘부터 잡아. 컷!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 이것도 간다!
아, 궁을 나한테 써. 미쳤나봐. 그쵸? 나도 써.
이건 좀 아플 거야! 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컷! 왜 까불어? 떠오르게 해주는 거거든. 공격이 아니잖아요. 어! 아, 나 설정 안 했어요. 아우, 아, 저쪽 가야 되는데 여기 인원이 너무 많은데요. 이런 된장 빌어먹을. 자판기 바로 옆에 있네요. 구매하고 시작하지. 어, 이 칼도 좋아. 근접해서 괜찮아. 어, 템, 어, 빠따니?
살아남으세요.
그런 거니? 잡아서 자판기도 바로 옆에 있겠다. 뭔 말인지 아시죠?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오케이, 컷. 이번 판 느낌 좋지 않아? 밀어버리네. 어, 너 뒤져 그러다가. 일로 오세요.
안전구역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
어, 일로 오시라고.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컷! 주제를 모르고 나대던 털보아이씨 컷! 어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것은 운명, 데스티니. 잘했어요. 나 자신을 칭찬합니다. 저걸 발견한 나 잘했어요. 이렇게 핑을 찍으면 사라진단 말이야. 이 점이 너무 불편한 것 같아. 한번 핑을 찍으면 계속 남아 있었으면 좋겠는데 수시로 맵을 열고 저 핑 찍다가 나 뒤지면 그때 누가 책임질 거야?
특별 지원 상자가 생성되었습니다.
제작진이 책임질 거야? 아니잖아. 킬을 먹을지 이제 선택을 좀 해야 되거든. 아까 걔네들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아직까지 싸우네. 아, 세 명이요? 이거는 무리가 있죠.
세 번째 라운드.
어? 컷! 나이스! 전략가, 전략가. 남이 하면 양아치, 내가 하면 전략가. 아유, 꺼지세요. 어, 미래를 위하여 많이 하시고요. 아, 꺼지시라고.
이건 좀 아플 거야! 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아하! 궁대 궁인데 내가 딸피였어. 아, 너무 아깝다. 이 등이야? 이거. 아, 연달아 이동할 수 있구나. 이거 뭐야? 나도 빠꾸 없어.
첫 번째 라운드.
컷! 유저다. 그치? 완전 딸피 싸움. 아슬아슬했지만 너는 주제를 모르고 나댔지. 어부지리 어부지리. 엄마야. 컷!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Nice! Easy easy. 어, 뭐하세요?
두 번째 라운드.
일단 얘부터 잡아. 컷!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음.
이것도 간다!
아, 궁을 나한테 써. 미쳤나봐. 그쵸? 나도 써.
이건 좀 아플 거야! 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컷! 왜 까불어? 너 그러다 뒤져. 너 기다려.
왜 까불어? 왜 그랬어요? 나한테 왜 그랬어? 넌 나에게 모욕감을 모욕감을 주었어. 건방진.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오케이, 컷! 주제를 모르고 까불까불. 어! 이거 위험하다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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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휴, 확인.
잠시 후 안전구역의 범위가 줄어듭니다.
오케이. 와, 뒤질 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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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내가 제일 높.
점프 한 번밖에 못 씀.
잠시 후 안전구역의 범위가 줄어듭니다. 안전구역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
어우, 뒤질 뻔했네. 어우, 살았어.
세 번째 라운드.
나이스. 살았죠? 쉽죠? 간단하죠? 살아버렸지 뭐예요? 어, 여기 생긴대. 나이스. 대기해봐. 아, 자판기 코앞에 있었어. 이거 먹으면 너무 아플까?
안전구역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
원하시는 상품을 골라주세요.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으아.
최종 라운드. 끝내지.
확인. 몰라요, 몰라요. 나 여기 있는 거 몰라요.
<laughs> 지금부터가 진짜지.
궁 채워야 돼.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컷!
강력한 한 방이야! 강력한 한 방이야!
너무 쉽죠?
더 강해질 생각은 없어?
이지! 와우! 이거지! 어, 쾌감.
승리.
오, 대박 사건. 최고의 순간. 기대가 됩니다. 이번 판은 또 중간에 죽을 뻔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간당간당했다. 하지만 나는 이겼다.
최고의 순간.
나? That's me? 꺼져. 싸워서 밀리진 않지만 굳이 싸움을 찾을 필요도 없잖아. 저걸 봐. 뭐 피해량이 사만 삼천? 나는 이런 스타일 아니야. 저희 뭐 깡패야? 저희 게임 유저입니까? 깡패지. 네, 잽싸게 바꿔줘연. 심리전, 심리전. 여기 아홉 명밖에 없어. 나이스! 아까 여기서 구급상자 봤는데 꿈에서 봤나요?
특별 지원 상자가 생성됩니다.
우와! 천장도 뚫어? 근데 나 지금 아 이거 이번 판 템이 그쵸 너무 구려요.
특별 지원 상자가 생성되었습니다.
내가 먹을 수 있는 특별 지원 상자 여기 있네요.
근데 어차피 저쪽으로 가야 돼. 자기장 쪽으로. 뭔 말인지. <gasps> 감사합니다. 아우, 그나마 먹을 거 완전 개떡같이 없었는데 그나마 감사합니다. 배틀로얄 고지를 선점하라. 그쵸? 상황을 살펴보다가 말로는 살펴본다 그러고 바로 내려왔습니다만 왠지 본, 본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. 네, 잠시만요. 나 템, 템 좀 먹고. 수고하세요. 쟤 너무 아파요.
잠시 후 안전구역의 범위가 줄어듭니다.
먹고
수색대원에게 이쯤이야.
딴 데로 가야겠어요. 제가 자꾸 꼬이니까요. 그쵸?
올라간다!
오케이. 와, 확인.
원하시는 상품을 골라주세요.
여기서 스킬. 아, 야, 이거는 선 넘었지?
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점령 가능한 거점이 가동을 시작합니다.
왜 그래 나한테.
내가 제일 높아!
잠시 후 특별 지원 상자가 생성됩니다.
저 아무도 안 먹었죠? 됐죠? 먹어주고. 나이스!
안전구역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
확인이요.
최종 라운드.
위에서 칼소리 남. 몰라요. 모르죠? 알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이걸 알아챌 수 있을까? 이번에 나무 박스 알아챌 수 있을까? 너의 관찰력 어느 정도인가?
잠시 후 안전구역의 범위가 줄어듭니다.
혼자야. 얘 혼자예요? 그러면 쳐도 되는데 전혀 알아채지 못하죠? 지금이니? 오케이. 이지! 관찰력이 그거밖에 안 돼가지고 이 게임 하겠어? 하겠냐고? 게임 너무 쉽다고.